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1장 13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71쪽을 전후해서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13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또 추석 연휴 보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명절 잘 보내셨죠? 네, 연휴 잘 마무리하셨고요. 네, 중간에 또 주일날 뵈서 그런지 뭐 아무 일 없이 지냈던 3일 같은데 연휴였어요. 어떻게 좀 푹 쉬셨는지 모르겠네요. 더 바쁘셨나요? 더 힘드셨나요? 지난주 우리는 내 힘이 아닌 성령님께서 나를 지배하는 것, 그렇게 해서 성령의 열매를 맺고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삶이 성령 충만한 삶이다. 그거를 바로 성령 충만함이라고 한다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모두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 싶어 하지요. 그런데 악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사람은 완전히 죄가 없는 생활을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러니까 성령 충만한 생활을 원한다면 겸손하고 조심하게 살아라 이 말이죠. 너무 내가 잘한다고 자랑할 것도 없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왜냐하면 사탄 마귀가 아직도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다니기 때문이죠. 유혹에 빠지지 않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자신의 힘만으로는 승리하는 삶, 성령 충만한 삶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려고 노력하지만 그때마다 우리를 어렵게 하는 시험이 항상 우리 앞에 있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시험은 두 종류인데요. 첫째는 유혹입니다. 우리 함께 읽은 13절, 14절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아멘. 여기서 말하고 있는 시험은 유혹을 말하는 거예요. 유혹. 이것은 사탄이 사람의 정욕과 세상의 풍조를 이용해 사람들을 넘어뜨리려는 계략을 말하는 거지요. 또 시험에는 테스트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창세기 22장 1절 함께 읽죠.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여기서 말하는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할 때 시험은 테스트를 말하는 거예요. 창세기 22장에 나오는 테스트가 어떤 테스트였나요? 그렇죠. 독생자 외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라는 테스트였어요. 그 끝은 다 알고 계시죠. 그죠? 이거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넘어뜨리려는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의 믿음을 확인하고 아브라함이 더 신앙이 성숙해 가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거예요. 즉 테스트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 많죠. 어떤 일에 우리가 그 자격이 있는지를 시험해 보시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테스트와 유혹을 겪는 과정을 모두 시련이라고 하기도 하고 연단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시험을 이기는 삶인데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유혹을 말하는 거예요. 사탄으로 오는 유혹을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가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가 감당할 만한 유혹만 사탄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거고 그 피할 길도 하나님께서 다 주신다. 강권적인 하나님의 주권으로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유혹만 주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능히 이기게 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우리의 힘으로 이깁니까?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서 이기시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감당할 만한 시험만 주신다는 거예요. 나 자신의 힘으로 이겨내려고 할 때는 불안과 염려가 앞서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다는 확신이 있으면 소망 중에 견딜 수 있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유혹이 뭘까요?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만 요새는 하도 100세 시대 100세 시대 하니까 노후 보장에 대한 유혹이 있어요.
내가 어떻게 될까? 내가 은퇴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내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내가 뭐 100세까지 산다는데 그 사이를 내가 난 뭘 하면 살 수 있을까? 불안하고 염려가 앞서죠. 자신의 힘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믿는 자의 삶을 누가 지켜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세요. 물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니까 내 가진 것 지금 막 다 써먹고 이런 말씀이 아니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염려들을 하나님께 맡길 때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신다라는 의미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유혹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감당할 만한 것이고, 깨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피할 길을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찾고 하나님의 길을 찾기만 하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가 유혹 가운데 이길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유혹을 겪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첫 번째는 기도하는 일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당하는 시험을 통제해 주시고 그 시험을 피할 길을 내어 주십니다. 마태복음 6장 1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게 뭐예요? 주기도문의 일부죠. 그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악에서 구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실 겁니다. 두 번째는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 9절 10절 함께 읽어보죠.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시인은 뭐라 그래요? 범죄하지 않으려고 뭐를 내 마음에 두었다고요? 말씀을 두었다고요. 말씀을 마음에 둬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마음에 둔다는 건 구체적으로 말하면 말씀을 암송한다는 뜻이에요. 말씀을 암송할 만큼 말씀을 가까이 한다는 뜻으로 마음에 둔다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믿음으로 무장을 하는 거예요. 요한일서 5장 4절 5절 함께 읽죠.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으면 시험을 이긴다, 진다? 이긴다 이 말이에요.
우리의 믿음을 무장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을 결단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 5장 4절에서는 말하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는 의미는 거듭난 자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 죄악된 행실을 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들, 거듭난 사람들, 그 거듭난 사람이 유혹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만이 우리가 유혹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겁니다. 왜요? 오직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권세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해야 됩니다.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함께 읽을게요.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여기서 마귀를 대적하다라는 거는 그냥 싸운다라는 의미보다 마귀의 생각과 반대되는 정신으로 맞선다, 이런 의미예요. 마귀는 우리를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할까요? 가까워지게 할까요? 멀어지게 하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 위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마귀를 대적하는 일이에요. 나는 마귀 싫어요. 나는 마귀랑 싸울 거예요. 그게 대적하는 게 아니고 마귀가 하는 것에 정반대되는 방법으로 살아간다라는 의미예요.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으라 그랬어요? 본받지 말라 그랬어요? 본받지 말라 그랬어요. 이게 마귀를 대적하는 거예요. 세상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어지기를 원하고 더 편하게 살기 위해서 조금 더 편하게 신앙생활 하라고 하고 절대 합리화하거나 타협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마귀의 생각과는 반대 정신으로 맞서야 하는 거예요. 오늘 낮에 가까이 있는 목사님들과 세종에 있는 한 교회를 다녀왔어요. 입당 예배를 드렸대요. 그래서 얼마나 잘해놨나 한번 보러 갔는데 거기는 컨셉이 도피성 교회래요. 그래서 밖에 십자가도 없어요. 안에도 십자가가 없어요. 그냥 뭐 어떻게 뭐 나중에 화면, LED 화면 이런 걸로 나오긴 하겠지만, 그런데 그런 교회들의 장점은 사람들이 편하게 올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단점은 뭘까요? 익명이라는 것에 숨어서 그냥 자기 편한 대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단점도 있어요. 저는 그 생각이 좀 크게 들더라고요. 그게 어떻게 보면 마귀의 생각이 아닐까? 조금 더 편하게.
그리고 거기에 또 익숙해지면 조금 더 편하게 신앙생활하고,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그냥 주일날 교회 예배 한번 드리는 걸로 자기 신앙생활을 다 하는 것처럼 생각하는 고 마는 그런 신앙으로 주저앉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온라인 교회라고 하는 거, 그거 별로예요. 그건 정말 별로인 것 같아요. 그냥 나는 온라인으로 유튜브로 그냥 예배 드리고 그냥 교회로 헌금 그냥 온라인 헌금으로 하고, 이거는 교회의 본래 정신과는 맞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게 쉽게 쉽게 편하게 편하게 우리도 모르는 새에 그렇게 젖어가게끔 하는 것이 마귀의 전략이거든요. 그래서 개구리를 잡을 때 어떻게 개구리를 뭐 뜨거운 물에 담글 때 어떻게 한다 그래요? 뜨거운 물을 끓여서 던지는 게 아니고 서서히 끓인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신앙은 대적하는 것이지 합리화하거나 절대 타협하는 게 아니에요. 난 이 정도 하니까 되지 않았을까? 그거는 결국 시험을 이기는 삶이 되지 않고 시험에 지는 삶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고 마귀의 생각과는 반대되는 정신으로 맞서야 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유혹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어떤 유혹 앞에서 가장 쉽게 무너지세요? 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물질도 있고요. 자녀가 내 유혹이 되는 경우도 있고, 뭐 가장 큰 건 경제적인 유혹이 가장 크겠죠. 이건 비단 돈 없기 때문에 겪는 유혹만은 아닐 겁니다. 돈이 많은 사람들도 겪게 되는 유혹이에요. 정직하지 못한 방법으로 돈을 모으고 벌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우리 옆에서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믿음의 사람들도 아, 나도 그렇게 해볼까? 아니면 나는 정직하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왜 저들보다 풍요롭지 못하지? 이런 유혹에 빠질 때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진정한 축복은 어디에 있어요? 천국에 있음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마귀와 생각과는 전혀 반대되는 생각으로 그들을 대적해야 되는 겁니다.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마음에 새겨야 돼요. 그럴 때 그런 정직하게 돈을 벌고자 하는 벌어야 한다는 마음이 사그러들 때, 나도 정직하지 못한 방법을 선택해 볼까라는 마음이 들 때, 정직하게 벌지 못한 것은 네 배라도 갚겠다고 고백한 삭개오의 말씀을 묵상해도 좋을 것이고, 또 자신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좋은 양과 가축을 숨겨놓았던, 그러다가 하나님께 버림받았던 사울왕의 이야기를 내 마음속에 새겨도 좋겠죠. 그렇게 말씀으로, 믿음으로 정직한 길로 가려고 마귀와 대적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게 성도의 삶이고 시험을 이기는 삶일 줄로 믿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유혹만 허락하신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기대면 분명히 이길 수 있고 그 유혹들 분명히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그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유혹의 길을 떠나려는 몸부림 가운데 하나님은 반드시 그 피할 길을 내시고 우리가 승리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기도로 깨어있고 말씀으로 무장하고 마귀의 일을 대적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탄은 우리 한 사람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방법을 사용하고 자기가 이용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하여서 우리를 공격할 거예요. 그래서 맹수들은 어떻게 된대요? 뭐 호랑이인가요? 토끼 한 마리를 사냥할 때라도 최선을 다한다 그러잖아요. 그죠? 마귀도 그래요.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정말 최선의 공격을 다합니다. 우리를 직접적으로 공격하겠죠. 이런 직접적인 공격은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희미하게 만들어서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잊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의심하게 합니다. 누가복음 22장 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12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직접 들어갔대요. 사탄이 그 가룟 유다의 마음에. 사탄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조종할 수 있죠. 직접 들어올 수도 있어요. 요한복음은 이걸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13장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우리의 생각, 정신을 조종한다는 거죠. 사탄은 이렇게 직접적으로 우리를 공격해요. 예수님은 이럴 때 어떻게 이기셨어요? 세 번이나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으로 사탄을 물리치셨어요. 이럴 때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님의 능력으로 대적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유혹 앞에서 연약해지려고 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봐야 돼요. 그럴 때마다 우리 주변에 곁에 성경책이 있으면 더 좋겠지만 없더라도 우리 마음에 꺼내어서 새길 수 있도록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죠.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간직할 때 우리는 사탄의 공격에 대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고 한 구절이라도 암송할 줄 알아야 되고 자신에 맞게 방법을 택하여 말씀을 가까이 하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사탄의 직접적인 공격, 직접적인 유혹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또 사탄은 간접적인 방법으로 세상을 통해서 우리를 공격해요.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지요. 사탄은 우리를 직접 공격하지 않고 우회 전술을 통해서 세상이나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를 공격하기도 해요. 우리의 상사, 학교에서는 선후배, 교수님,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를 공격하기도 합니다. 사회생활이 다 그런 거지 뭐. 이런 식으로 하나님과 원수인 세상을 이용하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를 이용하기도 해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사회, 문화, 믿음의 사람들을 굴복하려고 합니다. 그것을 사도 요한은 이렇게 표현했어요. 사도 요한 1서 1장 2장 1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니라. 우리의 정욕들, 또 눈으로 보는 것들, 또 이 땅에서 자랑할 만한 것들, 그것들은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래요. 한 젊은 부부가 아주 열심히 주님을 섬기다가 교회 출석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 이유를 알아보니까 이 젊은 부부가 열심히 일하면서 주님께 기도하고 매달려서 좋은 아파트를 사게 됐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파트를 꾸미는 일에 정신이 팔리고 주변 이웃들을 만나면서 새로운 취미를 갖게 된 거예요. 같은 아파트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자동차를 보니까 자신의 자동차가 너무 초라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자동차를 바꿔야 하니까 돈 버는 일에 더 많은 시간과 정력을 쓰느라 교회 헌신하는 일, 예배하는 일들을 멀리하게 된 거예요. 아파트와 자동차 사는 것, 그것 누리는 것 죄가 아니에요. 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일을 방해한다면 결국 그것들이 바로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는 거죠. 그렇다면 아파트를 구입하고 열심히 일하게 된 것, 이들 부부에게는 잘 된 것입니까? 잘 못된 것입니까? 꼭 물건을 훔치고 사람에게 해악을 끼치고 사기를 치고 이런 것만 잘못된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런 것들은 믿는 사람으로서 하지 않는 사람들이 훨씬 많죠. 그죠? 우상을 섬기는 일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믿고 있으면서 절에 찾아가 절을 한다거나 이슬람 사원에 가서 제사를 지내는 일들 하는 사람 많지 않아요. 그죠? 그런데 세상 속에서 간접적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을 방해받고 예수님을 믿는 것을 방해하는 유혹을 쉽게 구분하지 못하는 경우는 너무나 너무나 많다고.
특히 오늘날과 같은 물질주의, 소비주의 사회에서는 더 그렇고, 또 학벌이 그렇게 중요하게 여겨지는 이 사회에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우리가 다니는 거리에 화려한 식당들이나 고급 옷집이나 명품 등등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고급 승용차가 우리의 관심을 당기기도 하고요. 하지만 그런 것들을 갖는 것은 잘못이 아니지만 그런 것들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에 방해를 받는다거나 그런 것들 때문에 내가 신앙을 소홀히 하게 된다면 그것은 분명히 유혹에 넘어가는 게 되는 거죠. 자신의 우월함을 나타내기 위해 세상적인 가치를 제일로 삼고 사는 자기중심의 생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연약한 육신이 예배하는 일을 방해하고 내가 주님을 더 잘 섬기는 일을 방해한다? 그러면 건강 달라고 정말 매달려서 하나님께 기도해야죠. 또 그런 것에 또 이런 멋진 것들 이런 것에 눈이 잘 팔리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 좋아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잘못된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것 때문에 신앙을 방해를 받는다면 기도해야죠. 하나님께. 그런 것에 방해받지 않게 해달라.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 나는 원래 그렇고 세상은 원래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해도 당연하고, 그거는 신앙을 지키는 자의 모습이 아니죠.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는 없다 그랬어요. 경건 생활을 회복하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뜨거워지면 세상에 대한 사랑은 식어지는 거고, 세상에 대한 사랑이 뜨거워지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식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죠. 그것을 지켜야죠. 경건 생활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지켜야죠. 창세기 39장에 보면 여주인의 유혹을 이겨낸 요셉의 이야기가 나오고요. 사무엘하 11장 말씀에 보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향한 욕구를 이겨내지 못한 다윗의 모습이 나와요. 이것을 보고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는 이런 말을 남겼어요. 요셉은 머리 위에 둥지를 틀려는 새를 쫓아보낸 반면 다윗은 그 새가 집을 짓도록 허용한 셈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머릿속에 우리를 유혹하는 새가 한 마리 들어와 앉아서 집을 지으려고 한다면 쫓아내야죠. 식욕이나 성욕, 인간의 자연스러운 생리적인 충동에 가까워요. 그것이 잘못이 아니에요. 하지만 그것들 때문에 신앙을 하는 일에, 예배를 하는 일에, 헌신하는 일에 방해를 받는다면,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삶을 방해를 받는다면 그거는 잘못이죠. 맛집 찾아다니고 맛있는 거 먹고 좋은 교제 나누고 그건 나쁜 일이 아니에요. 근데 그것에 천착되어 가지고 예배 시간을 빠진다던가 헌신해야 되는 일을 멀리한다던가 하는 거는 잘못된 겁니다. 사탄은 이처럼 우리의 본성, 우리의 기본적인 욕구를 통해서도 공격을 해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를 공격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탄은 우리를 유혹할 때 직접 혹은 세상을 통해서 혹은 우리의 육신의 욕구를 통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고 믿음을 떠나게 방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유혹을 잘 구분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유혹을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첫 번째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말씀으로 무장되어야 하고요. 우리의 경건 생활을 점검하고 마귀의 일에 대적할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오직 주님께 기도하며 말씀으로 우리 유혹을 이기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 노력이나 단순히 내 결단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시험을 이겨야 돼요. 그러니 더욱 열심히 기도해야 하고 더욱 열심히 말씀에 가까워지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럴 때 반드시 주님께서 우리에게 능력 주시고 우리에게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피할 길을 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함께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